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큰 축복은 예수 믿는 것이죠. 구원 얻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구원 얻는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구원 얻는 믿음에 대하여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사람이 최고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죠. 이 땅에서도 행복하고 기쁘고 감사하고 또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축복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을 하면 이 구원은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이 구원을 받는 방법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믿음은요, 도구라고 하는 의미는 믿음의 방편이라고 하는 의미인데, 믿음의 방편을 통해서 구원이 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면서 우리에게 이 구원이 임하는 방편으로 주신 것이 무엇이었냐 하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믿음은 천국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와 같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구원을 얻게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믿음 그러면 굉장히 막연하게 느끼게 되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아, 나는 믿음이 있다. 근데 진짜 믿음이 있느냐는 거죠. 나는 성경이 이야기하는 생명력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아닌가, 내가 믿고 있는 것이 진짜냐 아니면 잘못 믿고 있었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교회를 다녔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이 나는 너를 누군지 모른다. I don't know you. 아, 진짜 그만큼 슬프고 괴롭고 어려운 게 없을 것 같아요. 본인은 예수를 믿는다고 했는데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본인은 주여 주여 부르면서 주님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란 무엇인가? 먼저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을 보는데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through faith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의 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래서 이 구원 얻는 믿음의 근거는, 출처는요, 나에게서부터 오지 않았어요. 내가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겠다고 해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고백해서 나에게 어떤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니고, 미국 믿음의 출처는 환경도 아닙니다. 어느 날 내가 믿고 싶어서 믿는 것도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구원 얻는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셔야 믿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의 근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핵심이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하고 하나님이 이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을 때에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정의를 하면서 이렇게 정의합니다. 믿음은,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아, 정말 이게 이 말씀이 어려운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뭔가를 바라는데 진짜 있다는 거고요. 보지는 못했는데 봤다고 증언한다는 거예요. 이게 생명력 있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바라고 소망했던 게 이게 호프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소망한 것이 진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막연한 소망을 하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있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은 실체입니다. 그 다음에 보지 못하는 것을 증언한다고 그랬는데, 보지 못하는데 어떻게 증언합니까? 안 보이는데, 보지 못했는데. 근데 믿음으로 보이는 세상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보이는데 내가 보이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안 보이는데 나는 하나님이 보여요. 하나님을 봤다고 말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본 영안의 눈이 떠진 사람들이 갖는 하나님의 선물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영적으로 보고 그리고 증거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죠? 도대체 육신의 눈으로 안 보이는데 영적인 눈으로 보고 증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천국입니다. 천국이요. 예수 믿는 사람 천국에 있는 거 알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걸 알고 있죠. 세상 사람들 안 보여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딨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통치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보고 증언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이는데, 아, 보이지 않는 것이 있죠. 보이는데 보이지 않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실체는 예수인데요. 예수를 떠나서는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 증언한 사람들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증언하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실체적인 믿음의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구원 얻는 믿음 속에서 그 믿음의 근거를 제시해요. 몇 가지 근거를 제시하는데 반드시 믿어야 할 것이 있어요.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러는데 뭘 믿느냐는 거예요.
어떨 때는 믿습니다 그러는데 오히려 더 의심날 때가 있잖아요. 뭘 믿는지. 하나님 내가 해결해 주실 걸 믿는지, 내 문제 해결해 주는 것을 믿고 있었는데 이게 믿음의 실체인가? 아, 확인해 보도록 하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그러니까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되고 믿음 있는 사람들이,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의 두 가지 요소가 요구됩니다. 첫째는 무엇이었냐면 믿음의 첫 번째 요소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의 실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응답해 주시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믿음의 실체나 참된 믿음에 대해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이십일 문에 이런 질문하고 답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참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진짜 믿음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참된 옳은 믿음이 무엇인가? 여러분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성경이 이야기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내, 나 자신의 어떤 신념을 말하고 있는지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십시오. 자, 그 답을 이렇게 쓰, 쓰고 있어요. 참된 믿음은, 진짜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계시하신 모든 것을 참된 것으로 여기는 확실한 지식일 뿐 아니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쓰여 있는 것이 확실한 증거요, 확실한 지식이라는 것을 믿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복음으로서 내 마음속에 일으키신 굳은 신뢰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믿어지는 거예요. 이게 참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믿어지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믿어지는 지혜를 갖게 된다는 것이죠. 곧 순전히 은혜로, 오직 은혜로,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 때문에 하나님께서 죄사함과 영원한 의로움과 구원을 다른 사람뿐 아니라, 자, 이것이 나에게 오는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나에게도 주심을 믿는 것입니다. 아, 너무 설명을 잘했어요. 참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는 믿음에 대한 지식을 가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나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나에게 실체적으로 믿어지더라는 거예요.
어느 날 어느 순간에 야, 정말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이게 믿어지는 사람이 갖는 참된 믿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존 캘빈은요, 믿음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믿음은 지식이다. Faith is a knowledge. Faith is a knowledge. 믿음은 지식이다. 그리고는 믿음이 지식이라는 부분을 이렇게 아, 설명했어요. 우리는 믿음의 어떤 의지적인 결단, 내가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되는 걸로 아는데 실질적으로 믿음은 참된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상황 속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참된 믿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아느냐는 거예요. 근데 이, 그 부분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요. 당신의 부모가 당신의 부모인 것을 어떻게 아느냐? 그냥 안다는 겁니다. 물론 뭐 한 집에서 자랐고 여러 가지 이야기할 수 있지만 자녀가 자기 부모는 자기 부모라는 것을 아는 것처럼 그만큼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알게 되는 지식이라는 거예요. 자, 믿음은 막연한 신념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믿음은 자기 자신의 어떤 의지적인 결단과 의지적인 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믿음에 있어서는, 참된 믿음에 있어서는 가져야 하는 부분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 구원을 얻는 믿음을 소유한 자들에게는 구원을 얻는 믿음의 증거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증거를 확인해 보면 돼요. 내가 입술에 고백만 있는지 진짜 내가 복음을 믿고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데 어떻게 확인해 볼 수 있나요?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면 행함이 있게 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행함은 선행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선행은 무엇이냐면 순종입니다. 순종이에요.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것이죠. 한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인데요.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그러니까 순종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술로는 하나님 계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이야기하는데 행동은 그런 모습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 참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 자체가 죽었다는 표현이 무엇이었냐면 믿음에 아무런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믿음의 증거도 없고 믿음의 파워도 없다는 것이죠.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그 믿음이 자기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믿질 않으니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자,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믿음이 순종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무슨 말이죠? 진짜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선행을 할 때에 믿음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더라는 겁니다. 자, 다른 말로 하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선한 모습이 아무도 없고 더 악한 행동만 한다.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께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다. 예수를 믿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다. 여러분, 어쩌면 가짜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심각한 거죠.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을 온전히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믿음의 선물을 주셨는지 안 주셨는지 말입니다. 이것은 내가 죄를 짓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죠. 오히려 진짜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지게 되면 죄의식이 더 살아나게 됩니다. 신기하죠. 실질적으로 죄를 많이 짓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더 깨닫게 돼요. 깨달으면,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입술에 고백은 하고 교회도 다니고 종교적인 의식과 종교적인 이런 행위는 다 있는데 실질적으로 내 마음속에 경건이 하나도 없고 더욱더 죄를 짓고 살아나간다. 그럴 수 없다는 겁니다. 진짜 행함을 가진 믿음을, 구원 얻는 믿음을 가졌으면 그렇게 살 수 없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구원을 얻는 믿음을 소유한 자는 반드시 순종이 따라갑니다. 순종이 따라가죠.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obedience는요, 이해하는 것 아니에요. 내가 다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믿을게요. 다 나를 이해시켜 주시면 믿겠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순종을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자꾸 이해하려고 그래요. 하나님, 이해할 수 없습니다. I can't understand. 하나님, 그 왜 그러시죠? Why me? Why me? 자꾸 그럽니다. 자, 그런데 진짜 행함이 있는 믿음은 말씀에 순종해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이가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그 사람은 절대 거짓말 안 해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진짜라는 것을 아니까 순종해요. 이것이 무엇이었냐면 믿음입니다. 이 순종 속에 나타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하는 표현이죠. 여러분, 다니엘서에 나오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한 말입니다. 금신상에 절하라. 왕이시여, 우리는 절대 못합니다. 너 금신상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 속에 집어넣을 것이다. 그러니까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왕이시여, 느부갓네살 왕이시여, 아, 우리가 풀무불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겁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뭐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왕의 금신상에 절할 수 없습니다. 뭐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는 믿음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는 믿음이었어요. 이것이 구원 얻는 믿음에 나타나는 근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구원 얻는 믿음 속에 나타나는 것은 믿음을 소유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는 의미가 뭐냐면 보이는 것을 보고 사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천국을 바라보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산다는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는 것 같은데 보시고 계신 하나님이 있음을 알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아갑니다. 이것이 믿음에 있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구원을 얻는 참된 믿음은 전적으로 믿음의 근거를 환경이나 자신의 마음이나 상황에 두지 않고 하나님께 둡니다. 세상의 환경이 흔들립니다. 자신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처럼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의지하고 따라갑니다. 그 사람이 구원 얻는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이 구원 얻는 믿음을 위하여 기도하시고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가지고 믿음으로 사시는 분은 여러분은 가장 행복하고 구원 얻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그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구원을 얻는 믿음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입니다. 감사하면서 살고요. 하나님의 은혜에 오늘 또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이 어려워도 변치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의지하고 나가기를 원하고요. 혹시라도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는 구원 얻는 믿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구원 얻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면 오늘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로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감사하시고 찬양하시면서 믿음으로 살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처음부터 근거가 나에게 있지 않았습니다. 환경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었는데 이 선물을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감사하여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 자신의 신념과 나 자신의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주를 위하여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